이게 엄청 야전에서 쓰기 편한데 이게 트랙터 딱 공급시키고 나서 안 빠지더라고. 그래서 풀렀지. 압이 너무 꽉 차서 한 시간 후에 해도 안 빠지니까 아무리 흔들어도 풀렀는데 이제 여기로 구리스 나오면서 그 다음에 조이고 났더니 어머, 밀착이 안 되네. 속에 고무가 패킹이 찢어졌어. 요 위에 거 갈아야 돼. 옛날에 요 위에 거만 오천 원, 만 원 주고 산 적이 있었거든. 요렇게 쇠에서 주름으로 바뀌는 거 저 바꿔야 돼. 아, 그 자동주입기 갖고 오고 싶더라. 씨. 지금 농막에 가서 갖고 오고는 싶은데 셀프차로, 아, 지금 저 언더로 대기하고 있어서 언더에다 싣고 올 수가 없어서 공간이 비좁아서 구리스 작업을 좀 고려해야 되겠어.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압이 형성이 안 돼. 삐집고 나오더라고. 여기서 딱 물려가지고 안 빠지더라고. 그래서 아까 풀렀지. 어머, 씨, 안 들어가. 딱 한 번 잘 쓰고 굴삭기 여기서 딱 두 번째 쓰고 맛이 가버려. 어쩔 수 없지. 아, 지금 땀 너무 많이 흘렸다. 지금은 대기해야 되니까 이제 요것만 갈자. 이번엔 요것만 갈자. 요거 개조해야 돼. 요걸 개조해야 돼. 요걸. 저게 너무 녹슬어서 갈아서 껴줬는데 개조해줘야 돼.